좋은 아침입니다. 아니, 좋은 점심입니다. 리커버리 데이인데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오늘은 일단 가는 데까지 갈 거고요. 음, 아점으로 해장 좀 하고 그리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숙취 라이딩이야. 오늘 해장은 우동 체인점에서 합니다. 우동이 맛있게 생겼어. 이제 출발해 볼게요. 미녀도시 아키타 안녕. 날씨가 오지게 맑고 오지게 덥습니다. 이 길을 따라서 쭉 백 킬로미터만 가면 됩니다. 결국 미음남도 펑크 났습니다. 앞바퀴 주저앉은 거 보세요. 앞바퀴 빼주세요. 빼야 돼. 바퀴 빼야 돼. 이거 빼, 빼달라고 타이어. 아니 아니 바퀴를 빼야지, 휠을.
아, 피를.
타이어를 다짜고짜 갈면 안 돼요. 이 펑크 났을 때 혹시 타이어 안쪽에 튜브를 찌르는 뭔가 있을지 체크해야 됩니다. 그래도 어차피 새로 교체할 때 되면 또 제가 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오모리까지는 이백이십팔 킬로미터, 아키타까지는 이십팔 킬로미터.
아, 근데 펑크 나는 장소가 너무 별로다.
왜?
너무 뜨거워. <laughs>
아, 제가 그림자로 가려드리겠습니다.
아이, 아리가또네.
아, 엉덩이 뜨거워. 와, 씨, 미쳤다. 뜨거워. 아, 거기 뒤에 서면 그림이 이상하잖아. <laughs>
굉장히 이상한 그림을 찍고 있어. 그런 사이 아닙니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숨겨왔던 나의 수많은 마음 모두
제가 봤을 때 그 우리의 인연은 자전거가 아니었으면 이미 진작에 끝났을 거예요.
내게 <laughs> 줄게.
일본에서. <laughs> 아, 근데 진짜 한 네 번 가시더니 거의 장인이 되셨는데요? 이런 식으로 타이어 사이에 튜브를 넣고. 경찰차 아니면 구급차인 것 같네요. 뭔지는 정확히 모르죠. 소리가 힘이 없어.
맥 빠져.
띵띵.
일단은 여기까지 넣고 끌고 가서
그늘에서 넣읍시다.
그늘에서.
오케이.
너무 덥다.
오케이.
일 차 목표인 사카타까지 삼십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 차 목표인 니가타까지는 이백이 킬로미터 남았네요. 노을이 조금씩 지려고 하는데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의욕이 너무 안 나서 오늘은 <laughs> 아, 오늘은 뭔가 타기가 좀 힘드네. 도로가 재미없어서 그런가? 경치는 좋거든요. 경치는 좋은데 타는 맛은 별로인 것 같아. 음. 지금 가는 중인데 아마 사카타에서 머물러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좀 기다렸다가 오면 같이 만나서 끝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편의점 옆 주차장입니다. 오늘 결국 목표지까지 가지 못했어. 그래서 대충 편의점에서 밥 먹고
가십시다.
어떻게든 잠자리를 찾아서 텐트 치고 잘 예정입니다. 좀 궁상맞긴 하지만 이것도 맛이지.
옆에 편의점이 보입니다. 저기 멀리 보이는 곳이 휴게소인데 텐트를 치는 게 안 된다고 해서 편의점에 사정을 구했습니다. 주차장 옆에 있는 구석진 곳에 텐트를 쳤고요. 씻고 자고 내일 또 움직일 예정입니다. 일단 자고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한 여섯 시나 일곱 시쯤 출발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너무 힘들다, 멘탈적으로. 이제 어제 너무 재밌게 놀아서 그런지 오늘 더, 더 힘든 것 같아. 어쨌든 가는 건 가는 거니까 열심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오늘은 해변가로 가서 바닷가에서 텐트를 칠 목적으로 라이딩을 시작합니다. 음. 가보시죠.
여기가 어제 왔어야 했던 사카타입니다. 그래도 오늘 일찍 통과합니다. Let's go! 여기서 자전거 대회를 하고 있나봐요. 자전거가 속속들이 나옵니다. Go go go!
Let's go!
Let's go! 화이팅! 응원 멘트가 너무 없어. <laughs> 깜빠레! <laughs> 이제 끝났겠지? <laughs>
가자 가자 가야지. 건너야 돼.
빨리 안
내려간다.
후방 체크 가끔씩 해주고. 자, 저기 보이는 칠 번 국도를 다시 타고 삼십오 킬로미터를 일단 갈 겁니다. 가보자고. 바다 보세요. 왕. 바다다 바다. 아이고, 이건 또 뭐야? 이야. 아니, 차도 옆에 하면 되지 왜 이걸. 여기 설마 계단 있냐? 아니지? 아씨. 야, 야, 씨, 너무하잖아. 이거 뭐 홀도 안 보이고 턱도 안 보이고. 아, 탈출. 얘는 또 뭐냐? 야, 씨. 아, 자꾸 친다 너. 아, 아, 홀까지. 아, 씨. 못타, 못타. 못타. 아우, 씨. 아우. 아. 갑니다. 옆에 짱 큰 바위가 있고요. 여기는 버려진 집이 있고요. 여긴 작은 마을이 있고, 여긴 바다입니다. 가자, 가자, 가자. 바다가 끝이 없어요. 우와. 아, 이제 쉴 데를 찾아봅시다. 잠깐 쉬고 있어요. 바다가 이렇게 쭉 보이고 바다 옆을 달리는 맛이 있습니다. 길이 괜찮아. 차도 그렇게 안 많고 좋습니다. 도착했고요. 밥 먹으러 왔습니다.
해변에 바다에 들어갈 사람이 하나도 없어. 어. 비키니는 기대 안 해도 누군가 물놀이는 할 줄 알았는데 <laughs> 지금 상황 보면 우리만 미친놈처럼 물에 들어가게 생겼어요. 밥 먹고 텐트 칠 자리 좀 찾아서 음, 자리 잡겠습니다. 음, 아주 건강해지겠어. 다 먹어도 살 안 찌겠다. 음. 구이정식은 밥 반찬으로 먹을 만한데 사시미는 맛있지만 밥 반찬으로 먹기엔 양이 적어. 그래도 오랜만에 건강식으로 백반을 잘 먹고 있습니다. 밥 먹고 아이스크림을 하나 주문했습니다. 생긴 건 신기하게 생겼는데 쓸데없이 비싸. 사백 엔이래. 음, 맛은 나쁘지 않음. 괜찮하다. 달달하니 좋네. 뽕따랑 우유랑 섞은 맛이다 어.
음, 밀크가 센 거.
텐트 쳤습니다. 해지기 전에 잠깐 발 담그고 올 거예요. 그래도 바닷가에 왔는데 입수는 한번 해봐야지.
그렇지, 그렇지.
십 분만 물놀이하고 오겠습니다. 아, 힘들어, 씨. <laughs> 가자, 후쿠오카로. 아, 아, 아무거나 하자. 원피스처럼 할까? 이러고.
아, 그래, 그거 하자. 이건 그걸로 만든 거야.
아, 이렇게 하면 되나?
어. 여기 줄도 있어, 여기.
가자, 후쿠오카로.
얼마?
가자.
이 맛이지. 살 것 같다. 아. 오늘 고생했던 게 싹 잊혀진다. 와.
이야.
최고다. 냉스탕이네, 여기 온스탕인데 좀 있으면 냉스탕이야.
어. 텐트 아닙니다. 옆에 샤워장이 있어서 샤워장에서 샤워도 했고, 그리고 이제 들어왔습니다. 내일 니가타에 들어가면 경로를 좀 짜볼 예정이에요. 첫 번째는 북쪽에 도야마라는 도시가 있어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는 루트를 짤 수 있고, 그리고 다른 루트 하나는 중간에 나가노를 통해서 밑쪽으로 내려가는 루트가 있는데, 아래쪽으로 가는 루트에는 일본인 친구가 또 있어서 그거는 좀 내일이랑 모레랑 고민을 해보고 친구랑 연락도 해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안녕. 안녕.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